사랑인걸, 이 노래 아시죠? 이천 년대 감성을 찢었던 얼굴 없는 히트 가수 모세가 춘길로 돌아왔다. 이천오 년 사랑인걸로 음원 차트를 올킬했지만 얼굴 없는 가수로 불리며 긴 공백과 어려움을 겪었던 레전드. 가난, 심지어 교통사고 후 희귀병까지 힘든 시기를 겪었지만 팬들의 꾸준한 응원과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다시 무대에 설 힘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아버지의 이름 춘길로 트로트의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최종 탑 사 등급, 발라드 감성 위에 트로트의 진정성을 더한 갓벽한 실력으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시련을 이겨낸 그는 최근 트로트 흥행 공로를 인정받아 대한민국 위대한 국민대상까지 수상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수상의 영광과 함께 데뷔 이십 주년 기념 콘서트 오늘부터 입춘대길 모세와 기적이 십일월 팔일 개최된다는 소식. 고난을 극복하고 희망을 전하는 가수 춘길을 위해 지금 바로 댓글로 기적을 응원해주세요.